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와 싸우다 보니 어느덧 봄은 가버리고 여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와 함께 사는 세상이 되었으니 아무쪼록 건강 잘 챙기시고 꼭 코로나를 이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 수도권의 명품 주택 효성 해링턴 코트 분양에 대해 몇 가지 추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제화의 중심도시 평택시 죽백동에 이제 막 건축이 끝나 입주 중에 있는 효성 해링턴 코트라는 타운하우스형 전원주택 겸 아파트로 지어진 아주 멋진 집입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즉 34평으로 지어진 멋쟁이 집으로서 모두 테라스가 있습니다. 요즘 테라스가 대세이고 테라스는 화단이나 카페로 사용하는 게 유행입니다. 여러분께서도 테라스가 있는 타운하우스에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평택은 전철, 국철, 새마을호, KTX 등 모든 교통수단이 발달된 곳이고 평택항과 화양경제신도시, 서해안 복선전철 안중역이 생기는 지역으로서 수도권 남부 항구도시, 무역의 도시, 산업화의 도시로 발전하고 있는 곳입니다. 효성 해링턴 코트가 있는 죽백동은 평택시내 소사벌 지구에 있는 명품 주택지입니다. 세대수는 447세대로서 대부분 34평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택형은 A, B, C, D 등 여러가지가 있으므로 현장에서 구경하시고 내가 살 집을 직접 골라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입주 마지막 단계인데 코로나의 영향으로 분양과 입주가 늦어져 아직 분양이 덜 된 약 20세대에 대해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약간 형성되고 있으나 솔직히 말씀드려 요즘 시중 경기가 별로 좋지 못해 거래는 원활하지 않습니다. 타운하우스는 1층부터 4층까지 지어진 집이기에 반은 타운하우스, 또 반은 아파트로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분양가는 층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대개 3억 8천 선에서 4억 8천 선입니다. 서울의 전세값도 안되는 돈이지요. 실입주로서는 안성맞춤이고 투자로 사놔도 전세가 2억 5천이므로 2억 가지면 살 수 있습니다. 계약금은 분양대금의 10%로서 3천만원 내지 4천만원 정도 되고 중도금은 없습니다. 계약과 동시 바로 이사 날짜 잡아 이사하시되 신한은행에서 60% 내지 70% 대출받고 모자라는 20~30% 현금 준비하시면 됩니다. 타운하우스라 단지와 집이 아름답고 아파트라 공기도 맑으며 교통이 편리해 좋은 집입니다.
각 세대의 대지권이 40평입니다. 사실 땅값도 안 되는 돈이지요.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에서는 주로 투자성이 있는 토지 투자를 권하고 있으나 효성 해링턴 코트는 워낙 주거 가치가 좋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입주가 끝나는 실정에 있고 분양도 끝나는 시기이므로 집을 구경하시려면 꼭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저희 직원들이 문을 열어 드릴 수 있습니다. 예약 전화는 031-681-6627번입니다. 평택의 효성 해링턴 코트는 아무 곳이나 있는 집이 아닙니다. 투자는 내일이 없습니다. 일주일이면 끝날 수도 있으니 서둘러 주세요. 지금까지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 유하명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